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도 이제 대리 컨텐츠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본주님께서 마투를 여러 계정에다가 나눠가지고 이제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데, 강화 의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끼고 있는 마투가 있고요. 오마투. 네, 잠금을 좀 풀어달라고 하시고, 이제 하나, 둘, 셋, 넷, 10개네요. 네, 여 계정에는 마투가 10개 정도 모여 있습니다. 네, 갑옷 마법 주문서도 깔끔하게 준비를 딱 해주셨는데, 일단은 이제 러쉬를 해볼 건데요. 일단 오마투가 몇 개나 뜨는지 한번 볼게요. 오마투. 자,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날랐죠? 보통 두 개 나르고 하나 뜨고 이런 식인데, 두 개 나르고, 다시 한번 세 개째, 아, 세 개도 날라버리네. 자, 그 다음, 와, 네 개. 자, 다섯 개도 날라가고, 이거 10개 다 날라가는 거 아니야 설마? 네, 오늘도 또다시 시작되는 렌산가리 컨텐츠인가요 이거? 자, 가볼게요. 네, 와, 이거 뭐죠 이게? 이게 제 손이 문제인가요? 이거 NC가 무슨 짓을 한 건가요 지금 이거? 손이 문제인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7개가 연타로 날아갈 수가 있지? 아, 짱돌님 손 씻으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네, 손을 또 닦고 왔습니다 지금. 아, 깜빡했네. 아니 근데 이게 손 안 닦았다고 7연타가 맞나요 이거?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이거 설마 3개가 다 날아가진 않겠죠? 아, 이건 진짜 뭐 웃겨서 웃는 게 아니라 허탈하네 진짜 이거는. 여덟 번째입니다. 일단 손 닦고 오는 게 효과가 있긴 하네요 진짜로. 손을 닦고 오니까 진짜 붙네. 희한하네. 자, 저도 좀 잘 모르겠거든요 지금. <laughs> 뭐 이 8개 연타로 날라갔다가 갑자기 뜨는데 이거 뭐 황당하네 이건 진짜. 알코올은 집에 없네요. 네, 죄송합니다. 떡볶이 먹어서 그런가? 네, 밑에 거 한번 질러볼게요. 연타각인가? 일단 한번 질러보고요. 자, 갑니다. 날라가네. 에이, 이건 뜨겠지. <laughs> 진짜 이건 아니 왜 이러는 거냐. 5짜리 바로 갑니다. 끼고 계시던 걸로 갈게요. 끼고 계시던 거. 자, 갑니다. 야, NC 애들이 별의별 확률을 다 바꿔놓은 것 같아요. 진짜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자, 제발 떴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아니 솔직히 뭐 웃으면서 하자는 컨텐츠일 수도 있는데, 이것도 짱돌님이 진짜 준비하신다고 꽤나 고생 많이 하신 거거든요.
야, 진짜. 자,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심란하네. 아니, 어떻게 하나도 안 뜨지? 네, 다시 잘 끼고, 네, 잠궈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아까운데? 저 이거 본주님 이게 젤 다 써도 되죠? 이게 지금 한 3개 정도 지를 수 있으니까 얘 말고 진짜 렌산갈이다 이거.
애틱한 매력이 참 아름답지 않소?
어?
모두 다.
자, 제가 각상 혹시 있으신가? 아, 각상 있네. 각상에서 마투 나오면은 그걸로 한번 러쉬를 해보죠 뭐. 자, 이런 것도 팔고, 블리온은 혹시 모르니까 내비 둘게요 이거는. 자, 마투 2개 나왔는데, 자, 요거 갈게요. 바로 갑시다. 아, 참, 이게 뽑아와도 날라가냐. 확인해 볼게요. 제발 한 번만 더 도전하자. 6짜리. 오케이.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연타 각이다. 자, 바로 그냥 바로 찔렀거든요. 보통 이게 뜨면 연타도 은근히 잘 뜨더라고요 이게. 네, 오늘은 아니네요 근데. 네, 오늘은 아니네. 아, 진짜. 자, 장갑도 가겠습니다. 자, 아까 6자, 5짜리 날려먹었으니까 지금은 뜨겠지. 그렇지. 지금 떴죠, 그죠? 자, 바로 본장비 교체 갑니다. 자, 활골무가 웬 말입니까, 그죠? 네, 안 해도 되죠, 이런 거. 자, 사격 장갑. 아니, 사격을 하는데 활골무라니요. 네, 말도 안 되죠, 그죠? 네, 이거는 안 끼시는 게 맞습니다, 그죠? 네, 사격 장갑 바로 교체. 근데 혹시 모르니까 수압용으로 하나 가지고 계세요. 네, 혹시 모르니까. 젤이 이제 3장밖에 안 남아가지고, 네, 요 계정을 리스하고요. 네, 다음 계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투러쉬 두 번째 계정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마투가 총 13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계정으로다가 아주 깔끔하게 그 재물 다 받쳐놨기 때문에 이제 요 계정은 꼭 좀 잘 떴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당연히. 자, 젤이 지금 15장 있는데 바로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일단은 몇 개나 뜰지. 네, 13개 중에서 가운데 개부터 가보자. 마투 자체로 재물인 거죠. 네. 또, 와, 이것도 지금 느낌이 안 좋다. 가자. 아, 정말. 강화. 짠! 아, 정말. 아니, 이게 왜 이래요, 이거. 끼던 거. 와, 진짜 대박이네. 5개 연타, 5연타로 날라갔어요, 지금. 뜰 때 됐죠, 이제? 와, <laughs> 진짜. 아니, 이게 뭐냐, 도대체, 진짜로.
아니, 장난하나? <laughs> 장난이죠, 이거? 아니, 확률을 조작을 한 건가? 내 손이 문제인가, 이거? 아니, 뭐 이거 누가 강화하겠어요, 이래가지고? 연타. 3연타. 갑자기 뭡니까, 이거? 오, 4연타. 하나? 날라가죠, 이거는? <laughs> 아니, 갑자기 웬 4연타 갑자기 뭐지? 깜짝 놀랐네. 좀 빨리 하니까 오히려 얘들이 긴장해가지고 찬? 아, 오케이. 자, 타이밍이죠? 가운데 거. 바로 갔습니다. 자, 갑작스러운 4연타에 깜짝 놀랐는데, 이게 뒤에 소나기를 예보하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뜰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그쵸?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정말 쉽게는 안 주네요, 얘네들이. 와, 너무하네, 이거. 젤도 없으니까 위에 걸로 가볼게요. 위에 거. 위에 걸로 가자. 아, 제발 6 하나만 주라, 진짜. 3, 2, 1, 샷. 아, 하, 진짜. 와, 너무한다, 정말로. 아까 4연타에서 깜짝 놀랐는데 뭡니까, 진짜. 네. 일단은 1 올렸네요. 1. 네, 1 하나 올렸습니다, 지금. 재물을 그냥 오지게 바쳤네. 와. 네. 이렇게 마투, 우리 짱돌림이 울고 있죠, 옆에서. 네, 울어요, 울어. 네, 속상합니다, 진짜. 아, 정말. 아유, 죄송해요, 본주님. 진심 너무 죄송합니다. 네, 그럼 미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